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 시편 팔십육 편 십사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주의 종에게 힘을 주소서. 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 시편 팔십육 편 십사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주의 종에게 힘을 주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십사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십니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십사 절의 말씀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요. 어, 특별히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를 대적하는 자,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자, 특별히 우리를 치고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하는 교만한 자들이 많습니다. 여기서 교만하다는 것은 진정으로 교만한 무리들도 이야기하겠지만 우리를 대적하는 수많은 강포한 무리들, 특별히 우리는 사람보다도 그 사람 안에서 역사하는 어둠의 주관자, 악한 영들, 원수 마귀, 이러한 무리들을 일컬어 우리를 치는 자, 강포한 자의 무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강포한 자의 무리, 물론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들을 당하는데요. 무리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항상 원수 마귀들은 늘 떼를 이루어요. 군대를 이룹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을 갖다 주는 것도 무리들이, 우리를 대적하는 것도 무리들이, 우리를 쓰러뜨리는 것도 무리들이. 이 얘기는 뭐냐면 수많은 떼들이 우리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는 자들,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입은 의의 자녀들에게 더욱 강포하게 맹렬하게 그렇게 대적하지요. 그렇다면 사실은 이러한 일들이 있을 때에 우리가 의연할 수도 있겠지만 그때 그때마다 이러한 어려운 일을 만나면 어떻습니까? 고통스럽지요. 힘들지요. 지금 그 힘들고 고통스러움을 하나님 앞에 토설하고 있습니다. 주님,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칩니다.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악한 자들은요, 늘 자신을 높여요. 왜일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강포는요, 해를 끼치기에 너무나 빨라요. 예리해요. 그래서 말 한마디로다가도 어때요? 상체기를 깊이 주지요. 그리고 흘긴 눈 하나로도요, 엄청나게 아픔을 주고요. 그리하여 영혼을 치고 쓰러뜨리고 넘어뜨리기에 충분한 만큼 고통을 갖다 줍니다. 이것이 바로 여럿이 무리를 지어 공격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고통스러운 것은 어찌할 수 없는 노릇입니다. 십오 절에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그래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연약합니다. 무리들이 나를 치고 쓰러뜨리려 할 때 너무나 힘들고요. 너무나 아프고요. 너무나 쓰라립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세요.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노하기를 더디하지 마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사 하나님의 긍휼이 있다면, 주님이 베푸시는 은혜가 있다면, 특별히 이 강포한 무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노하기를 더디하시지 아니하신다면, 하나님이 갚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대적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리고 나를 불쌍히 여겨주신다면, 싸매어 주시고 첨해 주신다면, 주님, 종이 힘이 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지요. 나의 형편도 나의 처지도 잘 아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죄인들이 아무리 나는 의롭지만 나는 억울하게 이러한 일을 당합니다 라고 고백할지 모르지만, 글쎄요, 백 퍼센트 억울한 일만일까요? 분명히 나의 죄와 허물이 있습니다. 나로 인하여 시작되는 여러 가지 풍랑이 우리가 만나는 많은 일들의 대부분 이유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고난이라 하면 나의 자아와 나의 교만을 꺾기 위하시는 시험이 될 때도 있고요. 때로는 나의 실수로 인하여 오는 시험이 될 때도 있고요. 나의 잘못과 나의 죄로 인하여 오는 대적들의 그 공격이 맹렬할 때가 있거든요. 하나님 그런 모든 것을 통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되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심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인애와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 범죄한 인생들은요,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비가 없으면 아무도 그 아버지 앞에 은혜를 구할 만한 자격도 없는 자들이거든요. 특별히 하나님이 진노하달라는 것은 바로 어떤 의미입니까? 거룩한 분노. 오랫동안 참으셨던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정의를 베풀어 달라고 그렇게 아버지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그리고 우리의 죄로 인한 그러한 무리들의 공격이라고 판단될 때 아버지 앞에 늘 거룩한 분노, 이 진노 안에서 하나님의 참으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 안에 인자와 자비를 풍성히 베푸시되 긍휼과 은혜를 우리에게 내려달라고 간구할 수 있는 믿음이 있기 원합니다. 원수들의 핍박이 심하면 심할수록 우리의 사정을 하나님 앞에 다 아뢰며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호소하고 늘 도우심을 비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십육 절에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주의 여종의 아들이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던 여인들의 아들. 특별히 여기서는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태어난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하죠. 특별히 우리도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약속을 입은 자녀들이잖아요. 구원의 약속을 값없이 받은 진정한 큰 인애와 공의와 사랑을 입은 자들이잖아요. 주님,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저를 따라하시기 원합니다. 주님, 주의 종에게 힘을 주소서. 주님, 주의 종에게 힘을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 새벽에는 다른 어떠한 것들을 다 잊어도 주님, 주의 종에게 힘을 주세요. 수없는 대적들은 나의 연약함을 파고듭니다. 육신이 연약하면 육신을 파고들고, 영혼의 심약함이 들어와서 내 마음의 믿음이 흔들리면 그 영혼을 파고들고, 환경과 여건 가운데에 우리가 흔들리기 쉬울 때에는 그 흔들리기 쉬운 것을 잡아 멱살을 잡고 흔들어댑니다. 씨름판에서 씨름하는 장수들이 있으면 몇 번 힘을 주면서 상대방의 힘을 살살 보면서 저의 약점이 뭔가를 미리 판단하고 있었다가 잠깐의 허점이 보이면 그 힘을 삿바로 이용하여 주면서 그것을 역이용하면서 저가 가지고 있는 약점을 이용하여 쓰러뜨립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우리의 약점은 이미 적들에게 노출되어 있단 말이에요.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리 저항해도 힘들어요. 마치 큰 골리앗이 내 앞에 버티고 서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으로 능으로 싸울까요? 아니요. 여호와의 신으로 싸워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주님, 종에게 힘을 주옵소서. 수많은 무리들이 대적할 때 나는 이길 재간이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십칠 절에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고난을 이길 힘을 주시되 특별히 이 이긴 자의 표징을 주시오시되 여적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과거에도 인도하셔서 표적을 보이셨던 하나님, 주님, 내게 이제 나를 미워하는 그들을 보심으로 그들 앞에 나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셔서 저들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여 주옵소서. 종에게 힘을 주셔서 이 모든 것을 넉넉히 이김은 물론이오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기적과 표적, 그 은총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도우심과 위로하심이 끝이 없으심을 보여주소서. 그리하여 저들이 부끄러움을 면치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비상한 방법으로, 놀라운 방법으로 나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 여지껏 우리가 살아온 것이 과거나 현재나 앞으로 살아올 미래나 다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은혜지요. 우리가 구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되 나를 구원하시고 나에게 대적하는 저 무리들 앞에 하나님께서 대적하시고 함께 하시네. 특별히 은총과 표적을 주셔서 저들로 하여금 그들이 하나님의 미워하심이 어떤 하신지 부끄러움을 면치 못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소서. 그리고 위로하시는 주님이심을 내가 찬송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 여러분, 특별히 오늘 간구하시기는 주여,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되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종됨을 나타내 주옵소서.
나에게 대적하는 무리들 앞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은혜와 은총을 통하여 깨닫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자, 하나님이 함께 붙으시는 자에게 향하신 그 놀라운 능력을 보이사 저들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옵소서. 이렇게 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주의 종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가엾게 여기십니다. 긍휼히 여기십니다. 여전히 함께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대적하는 무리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긍휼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힘을 구하고 그 구원 안에서 하나님이 은총, 하나님의 표적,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늘 앙망하고 그 믿음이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힘으로 나타내어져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앞에 부끄러움을 면치 못하는 능력으로 역사하실 것을 위하여 믿고 구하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중국 가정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중국이 공산국가잖아요. 그리고 신앙에 대해서 자유가 사실은 저들이 있는 것 같지만 표면적으로는 있지만 아직까지도 그렇게 넉넉하지는 않습니다. 특별히 복음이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었을 때에 중국의 가정교회들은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가정에 한 삼십여 명이 모여가지고 숨어서 예배를 막 드렸습니다. 가정의 아들, 어머니, 그의 가족들 열심히 예배 참여하고요. 중국인들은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도 모자라서 막 팔 절, 십 절을 만들어 놓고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찬송하지. 우리는 사 절까지 부르기도 지친다고 하죠. 그런데 팔 절, 구 절, 십 절까지 부르고요. 한 절을 반복하는데 이십 분, 찬양만 두 시간, 하나님 말씀만 두 시간 막 그래가지고 몇 시간을 하면서 그저 뜨겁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아버지를 열망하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부인이 자주 이 예배 때문에 집을 비우자 속이 상한 남편이, 불신자 남편이 내가 내 며느리는 반드시 믿지 않는 여자로 내가 고를 거다. 여러분, 대적들이요 항상 가까이에 있어요. 마지막 때에는 너의 대적이 멀리 있지 않다고 했잖아요. 너희 어머니가, 너의 아들이, 너의 이웃이, 너의 자녀가, 내, 내 어미가, 내 아비가 된다고 했는데 특별히 어때요? 자주 집을 부이, 비우니까 부인한테 아주 그냥 이 안에 불, 불편함과 불만이 가득했던 남편이 난 이제 내 며느리를 반드시 믿지 않는 여자로 내가 고를 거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아들이 말해요. 아들이 가만히 있질 않았던 거예요.
아버지, 나는 반드시 예수를 잘 믿는 어머니 같은 자를 고를 겁니다. 이렇게 아들이 말을 했어요. 아, 그래도 아들만큼은 신앙교육이 잘 된 것 같아요. 아, 그랬더니 아버지가 속이 너무 상해가지고요. 이제 아버지한테 대들어? 그래가지고 이 가정교회 자체를 경찰에 고발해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경찰에 붙여가, 붙잡혀간 삼십여 명의 이제 성도들, 그의 가족들이 다 모였어요. 그래가지고 이것에 대해서 벌금형을 선고받습니다. 그런데 벌금을 낼 돈이 있어야 말이죠. 그래서 아예 우리는 벌금 낼 돈이 없으니 다 잡아 가두십시오. 어쩔 수 없이 몸으로 때우겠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삼십여 명의 성도들이 다 감옥에 이렇게 해가지고 유치장에 갇히게 됐어요. 그런데요, 이 갇힌 가족들이요, 삼십 명이라는 사람이 앉으나 서나 기도를 하기 시작하고 찬송을 불러대는데 아유, 유치장이 또 나갈 것 같이 아주 시끄러운 것입니다. 그냥 때만 되면 성경을 읽고요, 기도를 했었고요, 찬송을 해다니까 아주 시끄러워 죽겠는 것입니다. 경찰의 업무가 <laughs> 마비될 정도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더 놀라운 것은 아, 이것을 옆에서 듣고 있던 유치장에 있던 사람들이요, 하나하나 예배에 가담하기를 시작하는데요, 은혜가 터지니까 뭐 난리가 난 거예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전도됐어요. 그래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배당이 돼버린 거예요. 아, 그랬더니 아, 새끼 밥 먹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아, 이거 시끄러워서 경찰이 낭패입니다. 그래서 남편을 불러다가 그까짓 것 일로 고발하느냐고. 어? 그까짓 것 일로. 아, 자기네들끼리 뭐를 하든지 나, 아내가 늦게 들어오든지 사람들끼리 모여있든지 왜 그걸 가지고 관여하느냐고 말이지. 그러면서 그냥 어? 당신네들은 당신네 일은 알아서 하라고 그러면서 그냥 노발대발하면서 호통을 치면서 성도들과 함께 모두 다 석방을 해버렸습니다. 저 여러분, 바로 이것이 사도행전에 있는 기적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과 정말 하나님 앞에 찬양했던 실라, 옥토가 흔들리고 그 안에 있는 구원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수많은 무리들은 대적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주의 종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주의 종에게 힘을 달라고 간구하며 어느 자리에서든지 뜨겁게 주님을 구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편이 되시사 오히려 어떻게 창피를 당하게 했잖아요. 그 대적하는 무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어떤 권위가 있는지를 보여주셨잖아요. 저와 여러분 믿음을 가집시다. 그리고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주님, 주의 종에게 힘을 주세요. 주님의 권세와 권위를 나타내 주세요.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이 새벽의 고백이 되고 뜨거운 믿음으로 주님만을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기쁨과 감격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대적들은 우리를 끊임없이 넘어뜨리려 하지요. 힘듭니다. 고단합니다. 피곤합니다. 억울합니다. 쓸쓸합니다. 아픕니다. 그러나 주여, 주의 종이 주님 앞에 힘을 얻어 이 모든 것을 넉넉하게 이기게 하시고 대적한 수많은 무리들 앞에 저들이 부끄러움을 면치 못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오늘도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대적의 입을 막으시고 저들의 악한 궤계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도 마치겠습니다.